서울주 짠.
아, 안 됩니다.
구독자 몇 명인데? 구독자 네 명. 너네도 빨리 구독해라.
아.
내가 찍을 거야.
나 너네를 찍을 거야.
나도 희정이 찍을 거야. 뭐?
뭐야, 왜 나는 몰라?
아니, 그 뜨던데 비밀 계정 만든 거 뭐였더라? 와!
이거 김혜진 거.
차라라라라.
오, 꽃보다 아름답대.
예쁘다.
뭐야? 어떻게 손이 뜨겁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희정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세요, 소원 비세요.
왜 이 불이 안 나게 해주세요. 나 이런 적 처음이다. 아, 고마워요, 구독자 여러분들.
Cute.
하하.
김희중과 김희중. 김희중.
김희중. 너네 둘이 왔으니까 또 기념으로 찍어야 돼.
힘들어. 진곰탕.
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풀잔 풀잔. 표면 장력.
합니다.
장력.
기절. 생일 축하한다.
왜 하나 찍어도 돼?
완샷을 못하면 장가를 못 가요.
아.
미운 사랑.
이야.
슈.
어, 하트 같다, 하트. 잠깐만. 가만 있어 봐봐.
아, 네.
감사합니다.
다대기를 풀어주세요.
내가 들어, 내가 들어.
김효진 학살자리.
김현이 빨리 조명에서 벗어나라.
어떡해. 열로 땡겨. 하나 나오겠다.
다들 이렇게 혀로 앞, 앞니 가려봐.
Now.
맛있겠다. 당면.
오, 야, 왜 흔들려?
이거 약간 옛, 그거 뭐지? 그 저 그거 추석 끝나고
아, 네가 싫어하는 곡?
어 작다운.
왜? 나 그거 좋아.
나도.
으.
맛있다, 시원하다.
으.
으.
<laughs> 맛있는데 그거?
내가 잡고 있을게.
잡고 있는 건 둘 중에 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만 하면 안 돼?
도움 일, 도움 일도 안 돼.
어, 야, 야, 기운다, 기운다. 기운다, 저쪽 기운다, 국물이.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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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야, 야, 어, 그렇게 해라.
자본감 손으로.
우리 오늘 이거 찾기 아니지?
이틀 만에 먹어.
걸어서 일 분 왔는데.
걷다 배 다 까졌어. 우리 그 전에 뭐 먹었더라?
몰라.
아, 피닉스바.
아, 피닉스바 물어본 거였어? 난 점심 뭐 먹었는지 물어보는 줄 알아.
점심 뭐 먹었지? 돈까스, 돈까스, 돈까스 먹었어.
안 먹었.
안 먹었다고요?
돈까스.
아까 피닉스가 적기.
맞나?
세상에, 니 간에 기별도 없겠네.
아까 오뎅 먹고.
많이 물어.
그래.
밥 시켜줄까?
아니?
밥 먹을래?
계란밥 팔.
계란밥 먹을래?
아, 아 몰라. 일단 메뉴, 메뉴, 아, 메뉴 이거구나.
길이 없나?
그냥 계란밥 달라 할까?
아, 한번 보자. 이거 카메라 보자.
잠시만요, 구독자 여러분들.
메뉴 고르기. 아이고. 밥이 이거밖에 없네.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싸. 응.
그냥 공기밥 안
아유, 뭐.
그냥 먹지 말자. 그래, 먹지 말자. 먹고 싶나?
<laughs> 아니, 난 안 먹어도 상관없어.
그럼 먹지 말자.
나 먹어도 되는데.
아까 많이 먹었다.
다시 놔둬줘.
어, 아까 근데 각도 잘 잡았어. 다시 돌아왔어요, 구독자 여러분들.
다 넣어줘야겠다.
나나나나나나나 이 노래 뭐였더라? 나나나나나나나. 나 술집에 이런 노래 나오면 그날 존나 취함.
약간 옛날 노래?
어.
신나는 노래? 버섯 좀 더 익혀야겠다. 탕면수.
또 뭐야, 말할까?
거의 그거네. 먹방. 너는 입 짧은 햇님 많아.
응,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그, 그 언니 입 너무 길다, 얘가.
야, 그 언니가 왜 입 짧은 햇님인 줄 아나?
왜?
입이 짧아서 한 가지 음식을 많이 못 먹는데. 그래서
아, 여러 가지를 먹어야
아,
다양하게 이렇게 맨날 먹는다.
된다.
아, 그게 입이 짧다고?
먹방 보면은 막 한 가지 음식 한 오, 육 인분 이렇게 먹잖아.
아, 맞다, 맞다. 나는 여러 가지 음식 많이 못 먹어.
한 가지 음식 많이 먹어.
어.
나도 근데 얘처럼?
나 약간 뷔페에 약함.
한 가지는 많이 먹어. 나 뷔페 가면 많이 먹잖아.
여러 가지 먹으면 못 먹겠음.
배가 빨리 차서?
막 고깃집 이런 데 가면 진짜 많이 먹는데 고기.
질린다.
아, 아, 근데 나도 좀 그런 거 같긴 하네.
뷔페 가면
빨리 물림.
근데 난 빨리 물리는 건 한 가지 음식 먹을 때 빨리 물려.
어.
근데 많이 못 먹는 거는 다양하게 먹으면 못 먹는
근데 다양하게 못 먹는 이유는 뷔페에서
움직여서.
어, 움직여서 못 먹는 것 같아.
나는 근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그냥 바로 보이는 거 먹으면 돼.
그냥 저거, 이거.
<laughs>
아니 막 자연별곡 이런 데 가면은 막 내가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약간 어디서부터 먹어야 될지
아,
음.
모르겠는 거야.
아, 그 맛 뭔지 알 것 같다.
약간 고르다가 지치는?
아,
아, 나 내일 쉬면은 돈 노는데, 샹.
돈 벌어야지. 오늘 십오만 원 썼는데.
그래. 나도 어차피 일주일 다 내일 가야 된다.
칫!
나
흥치풍!
아, 그래도 한 1시 출근이면 좋겠는데.
한 시간 차이 존나 큼.
그러니까.
진심 오 분 차이도 큼.
아, 옵스.
몇 시에 일어나야겠네?
아, 졸끔찍.
졸끔지.
<laughs> 졸끔찍. 아, 빨리 그만두고 싶다, 진짜. 제발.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 아시아 최초 신발 에스피에이 브랜드 슈펜에서 일하는, 슈펜 동성로점에서 일하는 김희정 씨의 하소연.
<laughs> 신발 브랜드. 일월 십오일까지 하고 그만둘 거예요?
졸 끔찍하다고 하니까 오지 마세요.
아, 진심 내가 졸끔찍.
오지 마세요.
그냥 일을 한다는 자체가 졸끔찍이다.
근데 그 패딩 입고 갈 거야.
아, 오늘 산거? 당연하지.
뭔데? 무슨 패딩인데?
오늘 그냥 대단하진 않지만 따뜻한 옷 샀어.
에이치앤엠에서 자꾸 뭐가 사고 싶대.
아니, 요즘 이게 병이라니까? 배가 안 고픈데 뭘 먹고 싶고.
그냥 패딩이야. 무슨 색인데?
와인색.
와인 에이치앤엠에서. 아니 예쁘다.
짧은 패딩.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닌데?
아 근데 예쁘다. 야 하나 입고
광택, 광택 난 거.
<laughs>
까만 색깔 이렇게 띠 있고.
어, 광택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런, 이런 느낌이야?
어, 아님, 아님. 아, 비, 비니로 아님.
어, 아님, 아님.
입어볼까, 지금?
이거. 나 입어볼래. 나, 나, 나. 저요.
저염 저염.
내가 입어볼래.
하울 희정이 하울해라. 희정이의 에이치앤엠 하울.
희정의 하울. 희정이가 오늘 십오만 원치 쇼핑을 했대요.
아, 제가 오늘 대단하진 않지만 따뜻한 옷을 사고
어, 나, 나, 나. 내가 입어볼래.
에이치앤엠 하울입니다.
싶어가지고. 오늘 그냥 진짜 대단하진 않지만 따뜻한 옷 샀어.
나 내가
<laughs>
나 아니었나?
<laughs> 당신 당신.
아싸.
사랑해요, 당신.
아, 귀엽네.
아, 그냥 너무 추워서 그냥 샀어.
아, 근데 이게 색이 예쁘다. 밖에서 나가서 보면은 너무 검은색도 아니고 그냥 흔하지 않아.
큐트하네.
어때?
샀습니다. 내일
겨울쭉 짠. 뭐라고 할까?
시작했어. <laughs> 진탕 먹고 갑니다. 희정이 생일 파티 끝.
안녕.